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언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평생 하나님께 이쁨 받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여라도 하나님 앞에 미움 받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랑에 풍성하신데 어떤 사람을 이뻐하시고 어떤 사람을 미워하신다는 거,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맞지 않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선택하시고 누군가를 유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이뻐하시고 누군가를 미워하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부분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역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이뻐하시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라고 하는 것, 지금까지 계속 살펴보았지만 어떤 처세에 능한 것, 임기응변에 능한 것, 또 일을 잘하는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 관계를 잘 맺는 사람, 또 돈을 잘 버는 사람, 그리고 어떤 큰 일과 업적을 이루는 사람, 하는 일마다 척척 잘 되는 사람, 이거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아닙니다. 잠언에서 근본적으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기초가 되어서 지혜로운 삶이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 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이쁨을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잠언 17장 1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뻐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면 최소한 정의를 왜곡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15절을 보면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을 의롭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매우 고의적인 것입니다. 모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소한 악인을 의롭다고 할 때는 그 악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고 또 그 악으로 인해서 어떤 파괴적 영향이 있는지, 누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누가 상처를 받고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누가 정말 얼마나 신음하고 있는지 이것을 다 알면서도 그 사람을 의롭다고 말하는 사람은 굉장히 사악한 것입니다. 최소한 악인을 의롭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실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판단 착오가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악인지 알면서도 그것을 의롭다고 말하는 것은 그 악인을 의롭다고 함으로 인해서 거기에 편승하면서 무엇인가 얻어먹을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짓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것, 이거 대단히 비겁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15절 말씀, 특별히 지금 정의를 왜곡하는 것은 대부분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위증을 합니다. 저 사람이 의인인데 그 사람을 의롭다고 얘기를 해줘야 하는데 저 사람의 옳음이 무엇인지 내가 목격한 대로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증인의 삶인데 그 증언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있지도 않은 사실을 했다고 하면서 거짓으로 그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세우는 것, 이거 역시도 굉장히 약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다 미워한다고 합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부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사람입니까? 정의를 왜곡하는 사람입니다. 최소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은 바로 정의를 왜곡하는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26절도 같은 맥락인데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여러분, 의인을 벌하는 것, 이거 아까 말씀을 드렸죠. 정말 의인은 정말 추앙을 받아야 하고 의인은 보상을 받아야 하고 의인은 훈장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근데 그 의인을 벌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정의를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다. 여기 귀인은 공직자입니다. 공직자가 바르다는 것 때문에, 공직자가 바르게 행했다는 것 때문에 그를 때린다면 이거 역시도 의롭지 못한 거 아닙니까? 공직자는 바르게 행해야만 합니다. 근데 그 바르게 행했을 때 나에게 손해가 끼치는 것 때문에 그 일을 싫어하는 것, 이것은 지혜롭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정말 정의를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왜곡시키는 자를 미워하신다. 역으로 말하면 정의를 추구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19절도 보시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 이거 역시도 여러분 지금 법정 용어입니다. 근데 어떤 의로운 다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 이 죄과라고 하는 말은 죄입니다. 페샤를 의미하는데 그 죄를 추구하는 자, 악을 추구하는 자, 그래서 그 악을 성취하기 위해서 분쟁을 일으키는 자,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다. 이 자기 문을 높인다는 건 자기 집안입니다. 집안과 어떤 가문을 스스로 자랑하고 교만에 빠진 사람, 그 사람은 파괴를 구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 집을 망가뜨리는 어떤 어리석은 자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23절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어제 말씀 8절을 염두에 보면은 허물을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잠언에서 서술과 규범을 오해하면 잠언 말씀 자체가 굉장히 왜곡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떤 분들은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그 임자는 뇌물을 주는 사람입니다. 뇌물은 그 뇌물을 주는 자가 보기에 보석 같다고 합니다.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다고 합니다. 아, 이런 본문 보면서 처세를 장악하기 위해서 또 뭔가 일이 되기 위해서 뇌물을 쓰는 거 다 성경이 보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을 대단히 오해한 겁니다. 이것은 규범이 아니라 서술입니다. 일반 세상 사람들이 그 악한 방법으로 뇌물을 썼을 때 어떤 경우에는 그 일이 풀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가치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규범은 바로 오늘과 같은 말씀입니다. 바로 23절에 나타난 대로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이 뇌물을 받고 공의를 굳게 하고 재판을 굳게 한다면 그 자체를 하나님은 악인이라고, 악이라고 정죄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규범입니다. 우리는 서술과 규범을 구분할 줄 알면서 그 서술되는 것은 그 당시에 일어난 현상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그 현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그 규범의 말씀을 통해서 그 현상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있어야만 합니다. 진짜 규범은 무엇이냐면 뇌물 잘못됐다는 겁니다. 뇌물을 통해서 재판을 왜곡시키는 이 사법 정의를 왜곡시키는 것, 이것은 대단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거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첫 번째 뭐라고요? 정의를 왜곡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기뻐하시지 않는 것 두 번째가 있는데 그것은 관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17절을 한번 보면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여러분, 진정한 친구는 사랑을 끊어지지 않게 하는 존재입니다. 또한 뒤에 나오는 형제가 있는데 이 형제는 혈족입니다. 어떤 혈통적 형제인데 그 형제는 아주 위급한 때에 존재하는 존재다. 그러면 역으로 말하면 친구가 사랑이 없고 또 가장 위급한 때에 그 혈족마저도 돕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대단히 잘못된 관계라는 겁니다. 정말 좋은 관계는 친구라고 한다면 마땅히 우정과 사랑으로 존재해야 하고, 그리고 혈족 관계에 있어서 정말 사람이 위급한 이제 상황이 있을 때는 그를 돕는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18절을 보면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이웃과의 관계인데 여러분, 남의 손을 잡는다는 것은 하이파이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손뼉을 부딪힌다. 이게 뭐라고 했습니까? 보증 서는 겁니다. 계약을 맺을 때 보증을 설 때 하이파이브를 합니다. 남과 그 손을 맞부딪히면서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 서는 거, 이걸 뭐라고 평가하냐면 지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증 문제는 이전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책임의 문제입니다. 내가 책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알지 못하는 것, 그 지혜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것은 관계를 파괴시키는 겁니다. 좋은 마음으로 보증을 섰는데 사실은 그 보증은 내가 책임을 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책임질 수 있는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함부로 그 책임의 한계 너머를 보증서면은 나뿐만 아니라 가정 모두의 관계를 파괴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21절을 보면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또 25절을 보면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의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똑같은 말입니다. 미련한 자를 낳는 자, 그 사람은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 즐거움이 없다는 겁니다. 어떤 아비가 자녀를 낳았는데 미련합니다. 근데 이것은 멍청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잠언에서 미련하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말합니다. 지혜 여인이 있고 또 이제 어떤 미련한 여인이 있는데 중간에 서 있는 이 어리석은 존재, 이 존재는 어디에도 아직 기울어지지 않은 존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미련한 자는 뭐냐면 미련한 여인에게 넘어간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어떤 죄악된 상황과 또 죄의 세력과 결탁해서 그들에게 자기 몸을 팔아버린 자, 이 사람은 미련한 자입니다. 그 사람을 낳은 아비는 낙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늘 근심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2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그 아비의 근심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의 즐거움은 이 양약 이 치료제가 됩니다. 어떤 것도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이 마음의 기쁨입니다. 그렇지만 심령의 근심, 이 마음의 깊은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인체 기관에서 가장 단단한 것, 정말 이 어떤 녹아나지 않는 것이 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근심은 뼈까지도 녹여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것, 이것은 지혜입니다. 그것이 가정이 되었든 또는 어떤 사회에서 이웃과의 관계가 되었든 가정에서도 형제의 관계가 되었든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되었든 최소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관계성을 정말 진실하게 또 사랑으로 우정으로 또 어떤 정말 깊은 자애와 긍휼로 그것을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지혜롭지만 그것을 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관계를 파괴시키는 사람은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또 기뻐하시지 하나님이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첫 번째는 정의를 왜곡시키지 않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사람 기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냐면 말씀을 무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16절을 보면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이 한글 번역이 조금 어렵습니다. 직역을 하면 어떤 번역이냐면 어찌 미련한 자의 손에 돈이 있는가? 지혜를 사려는 것이지만 마음이 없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어찌 미련한 자의 돈이 있는가? 지혜를 사려는 것 같지만 지혜를 사려고 하는 마음은 없다는 겁니다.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미련한 사람의 손에 돈이 있은들 배울 마음이 없으니 어찌 지혜를 얻겠느냐. 그러니까 수중에 돈이 있지만 그 돈은 마땅히 지혜를 사는데 쓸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돈입니다. 근데 그 마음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 돈으로 지혜를 사려고 한다, 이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지혜를 사고 싶은 마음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지혜를 돈으로 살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혜에 대한 가치를 두는 겁니다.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어떤 시간을 많이 기울이고 또는 뭐 돈을 투자하고 뭔가 배우고 훈련하는 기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지혜를 얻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것이 있는 사람, 그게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말씀에 대한 가치를 인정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24절 한번 보십시오. 24절 보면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눈앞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자의 특징은 뭐냐면 말씀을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자체가 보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이구나. 내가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겠다. 근데 바보같이 미련한 사람은 어디를 보냐면 눈을 땅끝에 둔다고 합니다. 이 땅끝은 지금 가까이 있는 지혜가 아니라 지혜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땅끝을 봐야 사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지혜의 말씀조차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을 미워하신다고요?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이뻐하신다고요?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의 가치를 알며 그 말씀의 통치를 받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이뻐하십니다.
네 번째는 마음이 꼬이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 이뻐하십니다. 20절을 보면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이 마음이 굽었다 하는 것은 이케시, 비뚤어진 또는 구부러진 그릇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꼬이고 그 거짓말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이 없다고 합니다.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진다고 얘기합니다. 늘 속임수로 이제 악을 꾀하는 사람, 그 사람은 그 파괴적인 말을 통해서 재앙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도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마음에서 말과 행동이 결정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마음이 굽었다면 그 말 자체가 굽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꼬였는데 그 말이 좋을 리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꼬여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꼬이는 것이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이 마음이 꼬였다는 것은 자기 아집과 고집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잘못된 것을 때로는 압니다. 내가 이것을 행해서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근데 그 어줍지 않은 자존심 때문에 자기의 어떤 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잘못했다는 말을 하지 않고 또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며 집착하면서 아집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 마음이 꼬이는 겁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잘못한 것은 하나님, 이것은 내가 잘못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꼬였습니다. 풀어주십시오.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27절 28절을 보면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여러분, 말을 아끼는 자, 이 사람은 지식이 있다고 합니다. 이 지식이 다아트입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깨우치다 또는 어떤 것을 다 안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 지성적뿐만 아니라 경험적으로 그것을 아는 것, 이거 다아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아끼는 자가 그 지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을 아끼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사물의 이치를 다 깨달은 사람입니다. 사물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알기 때문에 말에 절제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함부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사실은 말이 어떤 진중하고 또 무겁습니다. 근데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허풍을 떨고 허세를 부립니다.
말을 아끼는 자는 바로 이런 면에 있어서 말을 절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내가 안다는 것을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만큼을 얘기하고 아는 것까지도 정말 바르게 예의 바르게 절제 있게 얘기를 하며 모르는 것 자체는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말을 아끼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정말 모르면 말을 하지 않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비슷한 말입니다. 미련한 자라도 그냥 사실은 아직 그 완전한 지혜에 이르지 못했는데 좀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의 입술을 꼭 다물고 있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의 절제에 있어서는 아는 것만큼을 얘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은 모른다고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성경을 풀어나갈 때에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오히려 더 많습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있지요. 근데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다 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엉뚱하게 풀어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 그 이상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가는 곳에 우리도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 우리가 멈출 수 있는 겸손함, 이것이 말을 아끼는 것입니다. 말을 아낀다는 것은 그냥 비겁하게 침묵하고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 겸손할 때에 내가 아는 것만큼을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정의를 왜곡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말씀을 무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마음이 꼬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사람, 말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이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이쁨이 될 수 있는 딱 한 가지의 방법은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 하나님 앞에 경배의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이쁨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뻐하시면 게임 끝납니다. 하나님께서 밀어주시기 때문에 다 잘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이 놀라운 축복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함부로 정의를 왜곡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정말 관계를 또 파괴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을 귀히 여기고 또 마음에 절제가 있으며 정말 말을 아끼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경외의 자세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마음이 절제되고 또 좋은 말을 함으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는 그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잠언 말씀이 그 말씀이 서신서나 어떤 내러티브, 이야기체와는 다르게 그냥 말씀이 툭툭툭 던져집니다. 그래서 그 한 본문을 사실은 이제 어떤 한 메시지를 가지고 재구성하는 작업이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잠언을 그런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그 툭툭 던져진 말씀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서 말씀을 전할 때 저가 먼저 유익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다른 각도로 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의 여정 끝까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